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구백팔십일 번째 시간 종합해몽 돈과 재물 십육 탄 복권 당첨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일인데요. 어떤 의뢰인 여자분이 꿈속에서 십억을 당첨됐다는 꿈을 꿨답니다. 그래서 그것이 무슨 풀인지 그 사람은 실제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상점에 가서 복권을 사오려고 하는 경우도 있었죠. 그래서 나는 그것을 말렸습니다. 왜 그러냐, 꿈속에 십억을 당첨이 됐다면 그 사람이 만약에 복권을 사서 진짜 하게 되면 십억이 날아갑니다. 왜 그러냐면 당첨되는 것은 가만히 있어도 되는 것인데 괜히 그리고 했을 때는 그것을 의심하는 격밖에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십억이라는 것은 그럼 어떻게 풀이를 해야 될까요? 그 사람 처지는 지금 어떤 뭐 기도로서, 그러니까 모든 어떤 그 남에게 이익을 주는 곳에 전념을 하고 있는데 좀처럼 경계가 한 십 년 이상 풀리지 않고 있죠. 그런데 그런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남을 위해서 봉사를 하고 항상 선업을 짓고 이렇게 하기를 십몇 년 하고 있는데 꿈속에서 십억을 갑자기 당첨을 받았다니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즉시 현금으로서 십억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자기 지금 형편이 십억이라는 것은 뭡니까? 지금까지 멸시당하고 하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고 나를 믿고 있는 사람에게는 아주 이것을 우쭐거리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십억이라는 것은 단순한 돈, 우리가 현상에서 십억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 십억이라는 것은 무척 큰 돈이죠. 물론 세금을 떼고 나도 아주 큰 돈입니다. 그런데 꿈속의 십억은 단순한 일반적인 계산 십억이 아니죠. 왜 그러냐면 꿈은 모든 것이 압축되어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면 우리는 과거 인물도 금방 찾아볼 수가 있고 밤이 되면 별빛을 일 초 안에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낮에는 아무래도 보이지 않던 것이 압축되기 때문에 사실 꿈속의 십억이라는 것은 현상에서 백억도 넘습니다. 왜 그러냐면 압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하는 일, 자기가 맡은 일, 그러니까 이것이 십억이라는 것은 십자라는 것은 사방이라고 이야기하죠. 사방. 동서남북, 그러니까 시방불, 그러니까 모든 팔방에서 하늘과 땅을 다 보태는 원이라고 봅니다. 원. 자기 십억이라는 건 단순한 돈이 아니고 원이라는 것은 원을 세우는 모든 것이라고 보면 되겠죠. 원을 세우고 있는 모든 것이 되면 십억 정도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원이 세운 것은 원만히 이루어지는 것이 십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무시하던 사람이라는 것은 사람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나는 귀로 들었는데 내가 자신이 눈을 무시합니다. 자기 귀를 눈이 무시하고 눈이 귀를 무시합니다. 이것은 일치하지 않는 서로가 통달하지 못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통달하기 위해서는 항상 기도를 해서 집중을 하면은 눈과 귀와 입, 냄새 맡는 것이 모두 한 덩어리가 되어 이웃 사촌이 되는 것이 아니고 한 가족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그 십억을 받은 사람 당장 받는다 했기 때문에 그 십억을 언제 이루어지겠습니까? 역학에서는 십자가 나오는 것은 음력 시월달 돼지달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에서는 돼지달은 거리가 멀기 때문에 해묘미라고 볼 수가 있죠. 토끼와 그러니까 해묘미, 그러니까 끝이 미가 되기 때문에 음력 유월에 십억과 연관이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칠월달에 달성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칠월달에 어떻게 달성하면 칠월은 장마죠. 장마이기 때문에 긴 장마, 그러니까 장마라는 것은 습도가 올라가고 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또 비가 계속 주룩주룩 내리죠. 이 사람은 그러니까 하늘에서 천복이 떨어지는 시기가 음력 칠월, 양력 칠월, 음력 유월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음력 유월이라고 할 수가 있고 양력 칠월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때 되면은 십억을 받을 수 있는 터전을 모두 이룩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상이 주는 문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